아, 아, 아. 응, 안 돼.
돼?
어, 되네?
되네?
어, 신속 돌려. 돌려, 돌려.
나 오늘 저점인데 나 데리고 할 수 있어요?
아.
나 오늘 총이 안 쏴지는데?
씨가, 편씨가 우리 데리고 버스 태워주는 거 아니었어?
제가요?
네.
홀리 쉣.
그냥 앉아서 쉬어. 내가 해결할게.
뭐야 저건.
아, 시끄러워.
응? 이래서 인게임 마이크를 키면 안 돼.
맞아.
아니 구쌤 물이라도 마셔. <laughs>
물 맛없어. <laughs>
아 하긴 맞다. 물 안 드시지?
어, 나 물 안 마셔. <laughs>
잉? 물 안 마셔?
아니 뭐라도 마셔. <laughs> 죽을라 그래.
얼른 끝내버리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좀 바쁘거든.
괜찮아. 아마도.
재장전 중.
안경 고치러 가야 되는데 귀찮네.
귀찮아, 귀찮아.
금요일에 안경 쓰고 자면서 안경이 침대 옆으로 떨어졌거든.
헐.
내 안쪽에 휘었어 지금.
<laughs>
근데 쓸만해. 아무 지장 없긴 해. <laughs>
좋아, 좋아.
어머 어머 여기 앞에 겁내 많아요.
피닉스. 왼쪽에 피닉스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와, 어디야 어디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여기.
아, 오른쪽에, 오른쪽. 나이스.
피닉스는 오직 나 하나뿐이다. 넌 내가 잡겠어.
신속이니까 가뿐하게. <clears throat>
맞아, 가뿐하게.
<laughs>
왜, 왜?
왜, 왜 웃지? 왜 웃지? 어라?
왜?
아, 아니 왜 칠, 목소리에서 칠판 긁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야, 가자. 장전 중.
가뿐하게 가보자고.
뭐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뭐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괜찮아.
나 이거 다시 보기 올라가야 돼.
어! <laughs>
<laughs> 텔 탔다. 텔.
얘네 이동했어?
아까 텔 소리 났어.
아씨, 왼쪽!
와.
오 깜짝아. <laughs>
까비. 됐다.
감옥 작동.
네, 달려야지 뭐 하는 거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와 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엄마? 텔 탔다. 오? 오오오오.
너무 좋아. 잘하네.
오.
어?
오 야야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야, 쟤 저걸 못 죽이냐? 한 번에.
아비?
조준하고 쏘면
밴달 스킬 있어요.
너 쿠로나미야.
<gasps> 어,
쿠로나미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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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이번 건가?
아니 이번 거 아니야. 그건 다이전스.
응?
잘 보셨.
다이전신가? 다이버전스인가?
응,
우리 팀 왜 A를 좋아해?
그치, 그치.
오, 오, 아!
나 근데 벤달이라 못 죽일 것 같은데. 아, 그래. 벤달이라 못 죽여, 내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에임?
어디? 와, 오딘이야?
오딘은 어쩔 수 없어. 오딘은 자연재해야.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돈 안 쓸 거면 나 좀 줘.
B 가면 안 돼, 우리?
어쨌든 윈윈이잖아.
되죠?
애들이 갈까가 문제긴 해. <laughs>
핑을 찍어 놓으면 되지.
저기야.
어, 와주네. 귀요미들.
장비가 필요해. 레디언트 심장을 박살내주지.
필수. 오. 설하세요. 설하세요.
오야. 구센 뒤에.
아, 아프다. 레나 안에, 여기. 클러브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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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언니 앞에. 어, 거기.
아군이 한 명
와.
까비.
남았습니다.
근데 팔십 때렸어.
잘했는데. 아이고, 아깝다. 얘네 사운드를 못 듣네. 아, 목 다 풀리게 만드네.
궁 쓸걸. 궁을 입고 있었네.
<laughs> 괜찮나?
공수 교대.
녀석들은 또 뻔한 수법을 사용하겠지.
B가 A 열 것 같은데, 얘네.
욕탕 쪽 가야지.
응.
근데 여기를 보면 안 된다. 여기. 어머.
이게 뭐 뭐고지? 발소리를 저렇게 낸다고?
얘네 당당하네. 에이, 나
욕탕, 욕탕, 욕탕에 오멘.
이 없어요. 아니, 얘네 유탕으로 밀었구나.
스파이크가 점에 떨어졌습니다.
핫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 깜짝아.
킬 다 뺏겼어. 해.
나. <laughs> 다 뺏겼대.
네, 아닙니다.
잘했어, 친구들. 계속해서 내 씨앗을 잘 써먹어.
사투리 뭔데?
누가, 누가 사투리 썼?
아까 아까 "네 아닙니다." 이러길래 '뭐지?' 이랬잖아.
네, 아닙니다.
아, <laughs> 네, 아닙니다. 잘하다. 에이.
이번에도 욕탕으로 몰릴 것 같지 않아? 한 명 영 있는데 한 명 끊겼는데.
발소리 더 있어요?
상대팀 한 명 나갔나 봐. 욕탕 쪽 발소리. 헬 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잉.
힝. 힝, 힝. 왜 항복을 하지?
응, 잘 가시고 항복해 줄 것 같. <laughs>
아, 네 명이라고 지금 항복하는 거야, 쟤네? B에 올 수도 있겠다.
이번에 B 갈 확률 좀 있긴 하겠다. A가 안 뚫리니까.
맞아. 아까 A 한, 아, B 한 명 왔거든?
나 왜 영 킬임? 나도 킬할래. <laughs>
<laughs> 귀엽네.
너가 귀엽긴 해.
와, 맞아, 너 좀 귀엽겠네. A A야?
모르겠어.
B 발소리! 세파떨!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 세파떨.
비 다수야?
와주실래요? 아, 세파떨이라서 얘네가 어차피 와야 돼, 이쪽으로. 오른 왼쪽 조심해.
누가 텔 타고 나가고 죽었어.
아, 잡아줘요. 오, 나이스. 언니 옆에 조심해. 거기서 오는 거 잡자. 앞에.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야야 어딨니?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매치 포인트.
날 죽이려고들 난리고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
나 왜 여기로 가니? <clears throat>
이제 또 A로 갈라나? B 막혀서.
그냥 이번에 간단하게 저 사람들 다 B 올 듯 뭔가.
그, 그럴라나?
나만 믿어, 친구.
사이퍼가 없구나 우리 팀.
응. A다.
저기 보인다. 연막탄 투하. 연막 투하다.
목소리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아무도 없네. 아, 씨발. 미안합니다.
하나는 보냈고.
B다.
와! 반해체 했는데 아쉽다.
끝났다. 나이스.
아니 그냥 해체 좀 하면 안 되나?
고맙다. 대로 터지게 놔둘 것 같나?
수비팀 승리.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그 아는데, 걔 하는데, 이거.